이재명 대통령 취임 첫날 한국은행이 정면으로 날린 경고. 성장률, 금리, 금융까지 고령화로 모두 무너집니다. 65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 이미 20% 돌파. 2045년엔 일본 제치고 OECD 1위. 2040년대 성장률은 1% 미만 예상. 저축은 느는데 투자 줄고 실질금리 하락, 통화정책 여력도 축소. 금리 조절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음. 고령화 1%p 증가 시 은행 BIS 자본 비율은 0.64%p 하락. 특히 부동산 비중 높은 은행 더 취약. 한은 통화정책보다 구조개혁이 먼저. 출산율 회복, 고령자 고용 확대, 생산성 향상이 가장 강력한 대응. 고령층 고용 늘리고 생산성 0.5%p 상승할 경우 2070년까지 성장률 1%p, 실질금리 0.2%p. 한국 경제 돌파구는 구조개혁뿐일까? 이재명 정부 과연 이 과제를 풀 수 있을까?